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안 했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주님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요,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 앞에 오시오, 어서 빨리 오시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이어서 백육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너 홀로 앉아서 탄식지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평생의 모든 꿈 어그러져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둠에 앉아서 울지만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반주 후에 삼 절 하겠습니다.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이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아멘. 네, 백팔십팔 장 주님의 시간에 부른 후에 원교옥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는 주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네, 주님 앞에 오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 심령에 하나님께서 방문해 주시고 저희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원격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안식일 첫 시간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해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생명과 시간의 주인이신 우리들의 하나님, 새해에는 그 어느 때보다 더욱 더 은혜의 기간을 소중히 여기게 하사 더 많이 사랑하고 우울하고 외롭고 아픔으로 온 마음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가슴에 담아주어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부지런히 생명의 씨앗을 뿌리며 살길 동행하는 싹 틔우는 이웃으로 머물게 하옵소서.
아멘.
성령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의 평화와 안정을 지켜주셔서 어둠이 우리를 덮지 못하도록 우리의 영혼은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저희들 부족한 만큼 생명의 양식으로 감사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소서.
아멘.
올 한 해 동안 온전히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는 명령의 말씀을 이루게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이 시간 주의 종을 통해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 안에 거하게 하옵시기를 귀하신 예수님의 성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